으악! 시어머니 안명희의 하이힐 굽이 제 옆구리를 찍었습니다. 재수없게 죽기는. 오늘 내 생일인데 마지막까지 가지가지 한다 정말. 초상집 냄새 옮겠네. 그녀는 아버지 영정 사진에 소주를 끼얹었습니다. 애물단지만 놓고 먼저 가면 어떻게 해요? 깡패 넷이 달려들어 제 머리채를 잡았어요. 남편은 옆에서 담배 피우며 구경만 했습니다. 바로 그때 서른 대의 검은 세단이 장례식장을 포위했습니다. 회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십 분, 딱 십 분이면 됩니다. 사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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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남녀 본격적인 이야기 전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매일 놀라운 반전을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한예린, 스물아홉입니다. 결혼 삼 년 차. 새벽 다섯 시 방문을 발로 차는 소리에 눈을 뜹니다. 야 한예린, 밥상은 누가 차려? 시어머니 안명희의 목소리였어요. 부엌으로 기어가듯 내려가 열두 가지 반찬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뭐야? 개가 먹는 밥도 이것보단 낫겠다. 시어머니가 된장국 그릇을 집어들더니 제 머리 위로 쏟아부었어요. 뜨거운 국물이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죄송해요, 어머님. 남편 이준혁은 신문을 보며 말했죠. 여보, 여보, 엄마 기분 상하게 하지 마. 어느 날 친정 아버지가 오셨습니다. 낡은 점퍼에 과일 한 박스를 들고요. 현관문을 열자마자 시어머니가 빗자루를 들었어요. 아유, 사돈지간인 것도 스트레스인데 어디로 와요? 썩 꺼져요. 우리 집 문턱 넘지 마. 아버지는 아무 말씀 없이 돌아서셨습니다. 뒷모습이 너무 작아 보였어요. 그날 밤 아버지가 현관 앞에서 주신 명함이 떠올랐습니다. 동아건설. 왜 황급히 이것만 주시고 가져가셨을까? 묻지 못했어요. 일 년 전 일입니다. 어머님, 임신했어요. 시어머니 얼굴이 일그러지더니 제 배를 발로 찼습니다. 가난뱅이 씨바지가 새끼는 왜 가져? 이런 걸로 우리 집안에 자꾸 엉겨붙을래? 바닥에 쓰러졌어요. 다음 날 유산했습니다. 병원 천장만 멍 바라봤어요. 가난하게 태어난 게 제 죄라고 생각했습니다. 매달 월급 이백만 원, 시어머니가 통장을 빼앗아 갔습니다. 제게 남는 건 삼십만 원. 그 돈으로 화투 치고 명품 가방 샀어요. 내가 번 돈 내가 쓰는 게 뭐가 나빠? 참았습니다. 언젠가 나아지겠지. 남편이 지켜주겠지. 그 희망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날 산산조각 났습니다.
회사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한혜린 씨, 한태준 환자분이 심근경색으로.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아버지는 이미 차가운 시신이었어요. 아빠, 아빠. 대답이 없었습니다. 혼자였습니다. 여보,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지금 골프 약속 있어. 나중에 가면 안 돼? 시어머니한테도 전화했어요. 거지사돈 장례에 무슨 돈을 써. 일장으로 끝내. 가장 작은 빈소를 잡았습니다. 통장에 남은 돈으로는 그게 최선이었어요. 영정사진을 모시고 국화꽃을 놓고 향을 피웠습니다. 혼자 앉아 아버지를 바라봤어요. 손 한번 제대로 잡아드리지 못했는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장례 당일 저녁 술 냄새와 함께 시어머니가 들어왔습니다. 재수없는 노인네 마지막 가는 날도 지저분하네. 오늘 내 생일인데. 뒤따라 깡패 넷이 들어왔어요. 내가 진짜 거지 같은 것들한테 엮여가지고. 시어머니가 소주병을 영정사진에 쏟아부었습니다. 액자가 바닥에 떨어져 박살났어요. 안 돼. 그러지 마세요. 야, 얘들아. 전현 좀 조용히 시켜. 깡패가 제 머리채를 잡아 바닥에 처박았습니다. 얼굴이 차가운 마루에 찢혔어요. 옆구리를 발로 걷어찼습니다. 숨이 막혔어요. 시어머니가 제 얼굴에 침을 뱉었습니다. 내 애비꼴 좀 봐. 쥐새끼처럼 죽었네. 향로를 발로 차서 제가 흩날렸어요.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담배를 물고 구경하듯 서 있었죠. 여보, 제발. 엄마, 적당히 하세요. 시어머니가 영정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 거지 사돈 같으니. 바닥에 엎드려 찢어진 사진 조각을 봤습니다. 눈물도 나오지 않았어요. 텅 비었습니다. 아빠 미안해요. 못난 딸이라서 차라리 여기서 같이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아버지 목소리가 들렸어요. 예린아, 사람은 쓰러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단다. 자전거 배울 때 하셨던 말씀. 주머니를 더듬었습니다. 삼 년 전 받은 명함. 뒷면을 봤어요. 긴급 연락처 최 비서실장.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래, 다시 일어나자. 아빠라면 그러셨을 거야. 이대로 끝낼 수 없다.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온몸이 아팠지만 참았어요. 아무 말 없이 밖으로 나가 주차장 구석으로 걸어갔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전화번호를 눌렀어요. 삼 년 동안 단 한 번도 누르지 않았던 번호. 여보세요. 최 비서실장입니다. 최 비서실장님, 저 한혜린입니다. 잠깐 침묵이 흘렀어요. 회장님 맞으십니까? 네, 한태준 회장 딸 한혜린입니다. 그동안 어디 계셨습니까? 삼 년간 신분을 숨기고 살았어요. 아버지 유언 때문에. 오늘이 그 삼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빈소 쪽을 돌아봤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시어머니가 웃으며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어요. 지금부터 제 명령을 따라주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안명희 중견건설사 대표 배우자죠? 네, 동아그룹 협력업체입니다. 모든 거래 즉시 중단하세요. 발주 계약 취소, 어음 부도 처리하고요. 알겠습니다. 은행 대출도 전액 회수하세요. 사채업자들한테 연락하세요. 오늘 안에 채권 회수하라고요. 즉시 연락하겠습니다. 이준혁, 제 남편입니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참았어요. 횡령, 배임 증거 확보됐죠? 네, 삼 년치 전부 있습니다. 검찰에 고발하세요. 오늘 당장. 시계를 봤습니다. 오후 일곱 시 십 분 드리겠습니다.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임원들 소집하고 세단 서른 대 준비하세요. 제가 있는 곳으로 오세요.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주머니에서 명함을 꺼냈습니다. 동아건설그룹 회장 한혜린. 삼 년 동안 숨겨왔던 정체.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예린아, 그 남자가 널 사랑하는지 돈을 사랑하는지 시험해봐라. 삼 년이 지나면 답이 보일 거야. 그때는 당당하게 버려라. 시험 기간이 끝났습니다. 답은 명확했어요. 다시 빈소로 걸어갔습니다. 시어머니가 킥킥거렸어요. 야, 울다 왔어? 아무 대답 없이 구석에 앉았습니다. 시계를 봤어요. 구 분 남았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지만 얼굴은 차분했어요. 곧 알게 해줄 겁니다. 진짜 지옥이 뭔지. 정확히 십 분 후 장례식장 밖에서 굉음이 들렸습니다. 부르릉, 부르릉. 시어머니가 창문을 봤어요. 뭐야, 저 소리. 주차장이 순식간에 검은 세단으로 가득 찼습니다. 서른 대가 넘는 차량이 일렬로 정렬했어요. 차 문이 일제히 열리고 정장 입은 사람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백 명은 넘어 보였어요. 가슴에 동아건설그룹 로고가 선명했습니다. 남편이 창문으로 달려갔어요. 동아건설? 왜 여기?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동아건설그룹. 대한민국 십 대 재벌, 자산 삼조 원. 제일 앞 벤츠 마이바흐에서 오십 대 남성이 내렸습니다. 최 비서실장. 그는 빈소를 향해 걸어왔어요. 임원들이 뒤따라 도열했습니다. 빈소 문이 열렸습니다. 최 비서실장이 제게 다가와 무릎을 꿇었어요. 회장님, 분부대로 모든 준비 완료했습니다. 빈소 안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회장? 무슨 소리야? 시어머니가 눈을 깜빡거렸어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삼 년 동안 구부정했던 어깨를 쫙 펴고요. 소개할게요, 어머님. 전동아건설그룹 한태준 회장의 외동딸, 삼조 원 자산의 유일한 상속자 한혜린입니다. 시어머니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준혁 씨, 골프 치러 다닐 때마다 이러고 다녔더군요. 주머니에서 녹음기를 꺼냈어요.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남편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야, 돈 많은 여자 소개 좀 해줘라. 바로 이혼할게. 어차피 애도 없어. 깔끔하게 새 출발 가능. 오케이. 남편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그건 아버지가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신분을 숨기고 살라고 하셨죠. 당신이 저를 사랑하는지 돈을 사랑하는지 시험하라고요. 삼 년 동안 지켜봤어요. 혹시 당신이 변할까, 저를 진짜 사랑하게 될까? 눈물이 흘렀지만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끝까지 저를 무시했죠. 제 아이를 죽인 어머님도 말리지 않았고요. 시어머니가 바닥을 기며 제 발을 붙잡았어요. 예린아, 아가, 미안해. 몰랐어. 알았으면 어쨌을 건데요? 알았으면 잘해주셨을 거예요? 그게 더 역겹네요. 발을 뿌리쳤습니다. 시어머니가 바닥에 엎어졌어요. 최 비서실장이 서류 봉투를 건넸습니다. 시어머니 앞에 던졌어요. 동아그룹과의 모든 거래 중단. 발주계약 취소, 어음 부도 처리 완료했습니다. 시어머니 휴대폰이 울렸어요. 뭐라고? 은행 대출 회수? 당장? 전화기를 떨어뜨렸습니다. 사채 이십억. 오늘 안에 전액 회수 지시했습니다.
빈소문이 열렸어요. 사채업자 넷이 들어왔습니다. 안명혜 씨, 이십억 당장 내놔. 동아그룹 회장님 명령이야. 시어머니가 바닥에 엎드려 통곡했어요. 살려줘, 제발. 시어머니가 제게 기어왔습니다. 예린아, 아니 회장님 제발. 시간만 좀. 어머님, 일 년 전 기억나세요? 제 배를 발로 차셨죠? 가난뱅이 씨바지가 새끼는 왜 가져냐고 하시면서요. 그날 밤 유산했어요. 병원에 혼자 누워서 천장만 봤어요. 그게 어머님 손주였어요. 어머님이 직접 죽인 거예요. 시어머니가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미안해, 내가 미쳤었나 봐. 늦었어요. 빈소 밖에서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경찰차 두 대가 도착했어요. 이준혁 씨, 회사 자금 횡령 및 배임 혐의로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뭐? 수사관이 수갑을 꺼냈습니다. 삼 년간 회사 자금을 빼돌린 증거 확보됐습니다. 찰칵. 차가운 수갑이 손목에 채워졌어요. 예린아, 이게 무슨 짓이야? 우린 부부잖아, 부부. 저는 차갑게 웃었습니다. 일 년 전 제가 아이 잃었을 때 당신은 술집에 있었어요. 제가 어머님한테 맞을 때 당신은 신문 받고요. 친정 아버지가 쫓겨날 때 당신은 웃었어요. 남편이 고개를 떨궜습니다. 이혼 서류는 내일 보낼게요. 경찰차가 남편을 싣고 떠났습니다. 저 깡패들은요? 폭행죄로 고소하세요. 씨씨티비 다 찍혔죠? 네, 회장님. 깡패들이 도망치려 했지만 보안 요원들이 막아섰어요. 법정에서 말하세요. 깡패들도 경찰에 인계됐습니다. 시어머니만 남았습니다. 삼 일 드릴게요. 회사 정리하고 사채 갚고 이 동네 떠나세요. 우리 집은? 은행 경매 들어갑니다. 어머님 재산 전부 압류됐거든요. 안 돼. 안 돼. 삼 년간 어머님한테 빼앗긴 제 시간은 누가 돌려줘요? 삼 일 후 시댁이 있던 동네로 차를 몰았습니다. 대문에 경매 물건 딱지가 붙어 있었어요. 명품 가방들, 골동품들, 전부 압류 표시. 시어머니가 마당에 주저앉아 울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눈이 퉁퉁 부어 있었어요. 예린아, 이사 가시나 봐요? 쪽방으로 가. 월세 삼십만 원짜리. 주소 좀 알려주세요. 봉천동 쪽방촌. 제 친정이 있던 바로 그 동네였어요. 일주일 후 그곳을 찾아갔습니다. 삼 년 전 시어머니가 아버지한테 거지 동네라고 욕했던 곳.
계단을 올라 삼 층 끝방에 도착했어요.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곰팡이 냄새가 났어요. 시어머니는 남루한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싱크대, 화장실, 침대가 한 공간에 있었어요. 여기가 어머님이 제 친정 아버지한테 거지 동네라고 욕하던 바로 그곳이에요. 알아. 내가 벌 받는 거지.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어요. 이혼 확정 판결문이에요. 오늘부터 저는 이씨 집안 사람이 아니에요. 어머님 아들은 징역 오 년 선고받았어요. 횡령, 배임, 사기혼. 결혼 무효 소송 진행 중이에요. 시어머니가 주저앉았습니다. 다 끝났어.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일 년 전 제 배를 차실 때 뭘 생각하셨어요? 미안해. 그 아이가 어머님 손주였어요. 만약 태어났으면 지금쯤 돌 지났겠네요. 저는 이름도 지어뒀었어요. 준서. 시어머니가 통곡했습니다. 내가 미쳤었어. 괴물이었어. 알았으면 됐어요. 예린은 차갑게 돌아섰습니다. 잘 사세요. 다신 안 볼 거예요. 예린아, 한 번만. 어머님도 삼 년 주세요. 삼 년간 며느리 노릇하면서 어머님한테 기회를 삼백 번도 더 드렸어요. 밖으로 나왔습니다. 햇살이 눈부셨어요. 차에 타서 룸미러를 봤습니다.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돌아가서 아버지를 떠올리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더 이상 눈치 보는 며느리의 얼굴이 아니었어요. 당당하게 기업을 이끄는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버지 유품을 정리하던 날, 책상 서랍에서 편지 봉투를 발견했습니다. 사랑하는 딸 예린에게. 떨리는 손으로 꺼냈어요. 사랑하는 딸 예린에게. 아빠가 일부러 가난하게 산 이유를 말해주마. 동아건설그룹, 아빠가 맨손으로 일궈낸 회사야. 삼조 원이 넘는 재산이지. 하지만 숨기고 노동자처럼 살았단다. 왜냐고? 내가 진짜 사랑을 찾길 바랐어. 돈 때문이 아니라 너라는 사람 자체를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길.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아버지는 다 계획하셨던 거예요. 내가 이준혁을 데려왔을 때 아빠는 조사했어. 그 남자가 널 진정 사랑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하지만 말리지 않았어. 내가 직접 경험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 삼 년 아빠는 지켜봤단다. 혹시 그 남자가 변할까 싶어서. 하지만 끝까지 그러지 않더구나. 편지를 읽으며 울었습니다.
혼자 얼마나 괴로우셨을까요? 딸아, 이제 당당하게 살아라. 내가 동아그룹 회장이야. 하지만 아빠가 진짜 물려주고 싶은 건 돈이 아니란다. 사람의 가치는 통장 잔고가 아니야. 가난해도 당당할 수 있어. 부자여도 비굴할 수 있고, 진짜 부자는 마음이 부유한 사람이란다. 아빠는 평생 건설 현장에서 일했어. 땀 흘리며 건물을 세웠지. 그게 자랑스러워. 너도 그렇게 살아라. 내 돈으로 사람들을 무시하지 말고 내 권력으로 약한 사람을 괴롭히지 마라. 아빠처럼 당당하게 떳떳하게 살아다오. 편지 마지막 장에 아버지 사진이 붙어 있었어요. 건설 현장에서 헬멧 쓰고 웃고 계셨습니다. 가난은 죄가 아니야. 비겁함이 죄지. 사랑한다, 내 딸. 편지를 가슴에 안았습니다. 아빠 알았어요. 당당하게 살게요. 책상 서랍에서 통장을 발견했어요. 한혜린 명의 잔액 삼조 이천억 원. 아버지 평생이 담긴 유산. 아빠 잘 쓸게요. 아빠가 자랑스러워할 일에만 쓸게요. 창밖을 봤습니다. 노을이 아름다웠어요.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 년 후 동아건설그룹 본사 삼십 층 유리 건물이 아침 햇살을 받아 반짝였습니다. 정장을 입고 차에서 내렸어요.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직원들이 도열했습니다. 꼭대기층 회장실로 올라갔어요. 책상 위 아버지 사진을 쓰다듬었습니다. 아빠, 오늘 중요한 날이에요. 오전 열 시 기자회견. 건설 노동자 복지센터 설립. 동아건설그룹은 전국 열 개 지역에 건설 노동자 복지센터를 세웁니다. 이름은 준서센터입니다. 뱃속에서 잃은 제 아이의 이름이었어요. 우리 아버지는 평생 건설 현장에서 일하셨습니다. 땀 흘리며 대한민국을 세우셨죠. 예전에 어떤 사람은 이런 분들을 거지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이 나라를 세웠습니다. 복지센터에서는 무료 건강검진, 쉼터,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가난하다고 무시받지 않는 세상, 땀 흘린 만큼 존중받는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최 비서실장이 보고서를 가져왔습니다. 안명혜 씨 여전히 봉천동 쪽방에서 폐지 수거로 생계 유지 중입니다. 창밖을 봤습니다. 그냥 두세요. 이준혁 씨는 이 년 뒤 출소 예정입니다. 충분한 죗값이 되면 좋겠네요. 퇴근길 봉천동을 지나갔습니다. 신호대기 중 리어카를 끄는 노인이 보였어요. 시어머니였습니다.
허리가 굽어 있었고 폐지를 가득 실은 리어카를 힘겹게 끌고 있었어요. 눈이 마주쳤습니다. 차를 세웠어요. 창문을 내렸습니다. 어머님, 예린아, 건강하세요? 응. 그럭저럭. 미안해. 정말 미안해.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창문을 올리고 출발했어요. 룸미러로 시어머니를 봤습니다. 하지만 돌아보지 않았어요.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버지가 살던 그 동네, 새로 지은 빌라. 화려하지 않지만 따뜻한 집이었어요. 다녀왔습니다, 아빠. 거실벽 아버지 사진이 웃고 계셨습니다. 준서 센터 만들었어요. 아빠 같은 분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곳이요. 베란다로 나가 밤하늘을 봤습니다. 별이 반짝였어요. 아빠, 딸이 잘 살고 있어요. 당당하게 살고 있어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눈을 감았어요. 가장 위대한 유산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자존감이었어요. 당당하게 살 수 있는 용기. 아버지가 물려주신 진짜 유산은 바로 그거였습니다.